네, 한 가지 추가로 알려드릴 거는 저희가 평소에 쓰던 그 스코어보드 입력용 폰을 육 학년 학부모님들 중계용 폰으로 드렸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중계용 폰으로 직접 스코어보드 입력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오늘 해보니까 좀 간편한 방법이 있어서 이거 공유하겠습니다. 우선은 지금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중계를 하고 있잖아요. 중계하다가 스코어보드 입력할 때는 어, 이 가운데 어, 우측 중간에 예, 홈화면 버튼 누르시면은 밖으로 나가는데, 여기에서 카메라파이 스튜디오를 누르고 어, 카메라파이 스튜디오 누른 상태에서 이제 내 채널 가서 만들어 놓은 스코어보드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 여기에서 우측, 어, 좌측 상단에 점 세 개 누르고 위젯 누르고 그리고 화면 고정 해제를 풀어주세요. 화면 고정 해제를 풀어야지 편합니다. 네, 그 상태에서 네, 이렇게 쭉 내리신 다음에 컨트롤러 일로 돼 있으면 컨트롤러 이로 바꿔주시고, 그러면은 이렇게 누르기 좋게 지금 컨트롤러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어, 다른 앱을 끄지 않고 다른 앱으로 전환하는 버튼 아시죠? 혹시 이제 갤럭시 제가 이제 세팅해 놓은 중계용 폰 보시면 어, 우측 하단에 예, 실선 세 개 되어 있는 거 이거 누르시면은 다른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중계하다가 이제 아이고, 중계하다가 저기를 넘어가야 되면은 화면을 넘어가야 되냐면은 이렇게 넘어가서 볼카운트 누르면 지금 원, 원볼이었는데 투볼로 바뀌었죠. 네. 그리고 어차피 야구는 막 연속적으로 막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니고 공 하나하나에 따라서 막 이렇게 좀 텀이 있기 때문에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폰 하나로 중계하면서 스코어보드도 바로 입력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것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휴대폰 계속 켜놓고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네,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